네, 안녕하세요. 이십 퍼센트 TV 구월 십칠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노사장입니다.
최 사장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아, 뭐 이러저러 일이 있어가지고 뭐 저희가 이거 이십 퍼센트 TV 지금 추적은 지금 정리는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하고 있는데 일단 지난주에 좀 저희 이십 퍼센트 티비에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들은 조금 좀 분위기가 좋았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이 주 만에 방송을 드리게 됐는데, 아, 벌써 이십 퍼센트를 달성한 종목이 많이 나왔죠. 예, 이번에는.
그렇죠. 예. 이번 주에 두 개, 지난주에 하나 해서 오늘 총 세 개 이렇게 됐고, 뭐 요거 앞서, 요거 하기 앞서서 일단 좀 증시 현황을 좀 보는 게 안 재밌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상황을 봐야죠.
그렇죠. 뭐 봐야 되는데 이게 어, 우리 코스피가 이천육백까지 올랐습니다.
예. 예. 야, 단기간에, 그죠?
그죠?
예.
이천사백팔십에서 이때 이제 고수들이 이천사백오십까지도 갔다 가는 게 아닌가라고 굉장히 많은 우려를 했죠.
네. 예.
그럼, 그러나 <laughs> 예.
그러나, 예, 삼성전자가, 예, 어느 날 하루는 육 퍼센트를 가버리고, 그죠?
그렇죠.
그러면서, 어, 지수는 상방.
지금 이, 그렇죠.
네.
지금 칠만 이천 원까지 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육만 칠천 원 있던 종목이 칠천, 칠만 이천 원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라서 예전에 이제 구만 육천팔백 원이 고점이었죠.
예. 그렇죠. 예. 팔만 전자를 갈 건가 말 건가.
네.
예. 하지만 이 삼성전자만 움직이고, 예, 나머지는 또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지수는 올라가는데 뭐 개별 종목들은 또 뭐 그닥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시카. 그렇죠.
네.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에너지 솔루션 한번 볼까요?
예.
네, 조금 주가가 흐름이 좋지 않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올라가니까 상위 이제 이십 위, 삼십 위 종목들은 아무래도 조금 이제 하락기를 걷고 있는데, 그래도 지난 금요일에는 조금 그래도 네, 조금 좀 상승을 해서 좀 안정적인 분위기인데, 그에 반해서 우리 코스닥 한번 볼까요?
네. 네네. 뭐 전반적으로 네. 네네. 네. 코스닥은 아직 구백 선 밑에, 예.
네, 네.
이게 이제 에코프로하고 뭐 포스코 퓨처엠 이런 이제 이차전지 관련 대형주들이 좀 많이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에코프로 같은 게 이제 원래 백오십만 원 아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최고점 백오십을 찍고 지금, 네.
구십만 원까지 깨서 지금 백이십일 선이 한 팔십만 원 정도 되는데 아마 이 정도 선 정도 돼서는 아마 아마 반등을 주지 않을까.
네. 그렇죠.
뭐, 뭐 전부터 일단 저희는 일단 이십, 이거 이제 이차전지 가지신 분들은 조금 이제 정리를 하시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 좀 드렸는데, 아직까지 조금 뭐 흐름은 지금 좋지 않은 흐름이고 앞으로도 조금은 조정을 좀 더 줄 수도 있겠다.
네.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우리 예전에 카카오 이런 거 뭐 볼까요?
그렇습니다. 네.
카카오도 예전 종목 보시, 예전 거 보시면은, 자, 월봉을 보시면, 네, 십칠만 삼천 원까지 갔다가 여기 조정을 주면서 사만 팔천팔백오십 원.
자, 월봉으로 봐야 되네. 예. 예.
이러한 역사를 전체를 봐왔던 종목들이 좀 많죠.
네네.
네, 언제까지 끝까지 갈 수만은 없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런 거는 미국에서나 일어난다.
그렇죠.
예, 예.
자, 그래서 일단 그래서 그와 더불어서 우리 이십 퍼센트 달성 종목들을 한번 봤을 때도 먼저 첫 번째는 이제 알테오젠.
네. 야, 알테오젠 잘 집었어요.
아, 잘 찍었습니다.
네. 바이오.
네.
뭐 알테오젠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추천드린 종목은 아니었습니다. 그죠?
아니죠.
예, 분명히 바이오 섹터에서, 어, 바이오 섹터가 이제, 어, 그동안 지루하게 이제 하, 하향의 길을 가고 있다가, 네, 대세 상승이 바이오 쪽으로 오고 있다.
네. 그쵸. 그렇죠.
그 중에서 알테오젠이 매출도 나오고, 네, 흑자도 전환하고 있고, 그렇게 했, 봤을 때 알테오젠이 좀 나와 보여서 탁 종목을 픽을 했는데 벌써 사십칠 퍼센트 한 달 반 만에, 네, 사십칠 퍼센트까지 가버렸죠.
네. 네. 맞죠. 네, 맞습니다. 적중했죠. 네. 한 달 반 사십칠 퍼센트 너무 그렇죠. 이 지금 바이오 쪽에 이제 훈풍이 불어오고 있는데, 어, 뭐 이티에프도 바이오 쪽으로 좀 뭐 만들어지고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비중 같은 거 부분, 이런 것들을 좀 참조를 하면은 그래도 이제 좀 근본 없는 회사들은 그럴 수 있는 또 그런 안목을 키울 수도 있고, 최근에 알테오젠뿐만 아니라 오늘 좀 방송드릴 레고켐바이오라든지 또 차바이오텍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강한 흐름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다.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게다가 저 사십칠 퍼센트 저게 일주일 만에 나온 흐름이거든요, 저게.
네. 그렇죠. 한번 읽어볼까요?
네.
자, 이렇게 한, 둘, 셋, 넷, 다섯 개의 이 오양봉으로 네, 이렇게 터뜨렸습니다.
자, 야, 끝내주네요.
네, 이 월봉을 보시면 이제 절반 정도 이제 뭐 낙폭 이제 된 걸로 되는데, 사만 원대에서 지금 육만 오천오백 원까지, 뭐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정도에서 한번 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뭐 정리하고 또 떨어지면은 물량 더 늘리는 형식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은 싹 다 정리하셔서 다른 바이오 쪽으로 넘어가시는 것도 아주 좋은 전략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네. 정리를 조금 하고. 네. 예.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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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이오 이티에프 네, 이런 쪽이 있죠.
네.
여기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한번 비중이 낮은 종목들, 뭐 위에 있는 종목들은 좀 피하시고 그렇게 한번 전략을 세워볼 수 있지 않나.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바이오는 좀 그렇습니다.
예. 생각해보니까 이 알테오젠이 예전에 저희가 방송할 때 코스닥 라이징 스타 이십 안에 들어있었던 종목이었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올해 흑자 전환이 예상되는 바이오 기업이다 이렇게 했는데 그런 것들이 좀 맞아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음 종목은 아, 차바이오텍.
자, 아, 오래 기다렸죠. 똑같은, 네, 차바이오텍 정말 오래됐죠.
네. 그렇습니다. 이 또 무 선생님이 차바이오텍을 일 년이 넘도록 주구장창 그냥 얘기를 하면서 욕도 많이 들어보고 했는데 드디어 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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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드디어.
이 작년 저희가 방송을 초기에 그때도 차바이오텍 노래 불렀습니다.
네.
근데 우리 욕 많이 했죠.
그렇습니다.
사실은 뭐 언제 간다고 뭐 얼마나 기다려야 되냐 했는데 수년 수면제 일 년 먹고 일 년 먹고 이제, 이제 졸업을 했다.
네네. 네. 네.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걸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지금까지 해서 삼십이 퍼센트를 먹었다.
네. 네.
이거 괜찮은 장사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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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년에 삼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 내는 사람이 주식하는 사람 중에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네. 그렇죠. 이 한 종목만 들고 있었어도 삼십이 퍼센트는 먹었다.
네.
근데 이 과정을 한번 보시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오월 달에 우리가 일단 만 칠천사백 원으로 이제 뭐 재생의약, 뭐 특별강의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만 칠천사백 원.
그래서 했는데 정말 그때 뭐 당장 갈 것처럼 우리 목사님이 말 잘 하시니까 쫓아갔는데 칠월 달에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해서 좀 뭐 흐름이 좋나 했는데 작년 시월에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십일월에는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까지 너무 힘든 시기를 걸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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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데 이제 올해부터는 조금 회복을 하는가 했는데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네. 마이너스, 거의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예.
네.
올 이 분기부터 조금씩 조금씩 상승을 하더니, 예.
네. 회복을 했죠. 네. 이제 한 달 사이에 이렇게 올라와 버렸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마이너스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언저리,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언저리 정도에서는 한번 물을 타는 것도 뭐 이 회사 망하지 않는다면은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죠.
네. 그렇죠. 네, 네.
지금 저희가 살펴보고 있는 이십 퍼센트 티비의 이제 많은 종목들도 사실 이런 종목들이 있죠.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예, 있지만 결국에는 기다리면은 온다.
맞습니다.
다만 이제 실적도 있고 이슈도 있고 호재도 있고 이런 회사들을 조금 이제 담아가야 되지 않나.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계속 추적해 나가는 게 필요한 거죠. 어디에서 돈이 돌고 있느냐.
그쵸.
네.
자, 이런 형태로 지금 이만 삼천백 원까지 해서 결국에는 졸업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차바이오텍은 아직 끝이 난 건 아닙니다.
어, 그렇죠. 지금 우리 무구 선생님도 이제 시작도 안 했다.
네.
이거 뭐 텐배거 보고 있다. 막 이런 얘기를 방송에서 쭉 하고 계시거든요.
네. 십만 원 보고 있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 어쨌든 뭐 수익을 조금 챙기고 뭐 조금 다시 조정을 반드시 줄 겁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이건 뭐 계속 갈 건 아니고 한 만, 이만 원 아래에서 다시 한번 조정을 줄 때 한번 뭐 물량을 늘려나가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봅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자, 서플러스 글로벌 요거는 지난주에 저희가 방송을 못 해가지고 말씀 못 드렸는데 어, 반도체 쪽 요즘에 조금 훈풍이 돌고 있죠.
자, 다음 종목은 서플러스 글로벌. 예.
네,
그렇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방송을 하고 한 거의 한 삼 주 만에 이십이 퍼센트를 올렸어요.
그렇죠. 네.
반도체를 유통하는 회사예요.
네, 반도체의 장비들을, 주장비들을 유통을 하는 정말 어떻게 보면 기가 좀 새로운 비즈니스를 하는 그런 회사죠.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네네. 중고를 싸게 매입해서 비싸게 파는 그런 유통 마진을 남기는 회사.
네.
네.
뭐 반도체라고 해서 무조건 다 최신 공정만 해야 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뭐 레거시한 것들도 이제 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은 좀 흐름이 좋지 않은데 어쨌든 구월 팔일 날 사천육백삼십오 원까지 찍고 다시 왔는데 뭐 지금 자리에서 뭐 아까 차 바이오텍에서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 이제 해서 이제 정리하고 다시 뭐, 뭐 물량을 늘려, 늘려나가는 그런 전략을 쓸 수 있는 지금 자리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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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네. 자,
어쨌든 지금 그 미중 간의 그 반도체, 그죠?
네.
어, 전쟁이라면 전쟁이고요.
네.
예. 그 사이에서 어떤 그 비즈니스적인 찬스를 자, 잡을 수 있는 회사거든요. 이 회사가.
그렇죠.
예.
지금 뭐 이제 미국에서 이제 그 중국에 대한 반도체 압박, 뭐 저기 중국의 부품을 쓰지 마라라든지 장비를 수출을 못하게 한다든지 이런 효과들이 지금 중국 쪽에서 터져 나오고 있죠.
예. 그렇죠. 예.
뉴스가 그런 쪽에 뉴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이 서플러스 글로벌이나 이제 그런 쪽은 좀 오히려 기회다라는 그런 방송을 때 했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한번 다시 한번 뭐 그 다시 제자리로 왔으니까 이런 것들 다시 한번 뭐 하셔도 좋고,
네. 어, 재진입을 해도 좋을 자리로 다시 왔기 때문에.
네, 아니면은 지난 지지난주에 방송했던 삼성향 에스에프 반도체라든지 그런 쪽 반도체로 가는 것도 전략이다.
예. 그렇죠. 네. 네.
네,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자 다섯 개 종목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네,
자, 제목은 올드보이들의 귀환.
그렇죠.
네.
올드보이. 자, 좀 왜 올드보이냐 할지 조금 뭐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 이십 퍼센트 TV 종목에는 이 아주 좀 오래된, 어, 말을 많이 했는데 안 가고 찡찡 박아놓던 섹터들이 여러 섹터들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에 와서 보니까 이런 그렇게 안 오르고 어, 욕만 계속 하던 그런 종목들이 이제 드디어 바닥에서
네. 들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고 거래량이 나오고 있다.
그렇죠. 네. 이 정도면 다시 봐도 괜찮겠다.
네.
그런 섹터들이 좀 나왔거든요.
네, 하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방송하려고 하는데 사실 저희가 좀 뒤통수를 여러 번 맞았습니다.
네. 그렇죠.
사실은 사월 달에 미국 우리 대통령이 미국 갔을 때, 그 다음에 그 뭐 그전에는 이제 빈 살만이 방문했을 때, 방한했을 때, 네, 그 다음에 폴란드에 또 갔을 때, 우리 대통령이 갔을 때, 뭐 이번 시월 달에 이제 뭐 국토부 장관이 간다고 하는데 거기 또 간다는데 이제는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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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또 사우디 또, 또 한다고 하는데, 네. 그렇죠.
다시 한번 믿어보려고 올드보이들의 귀환이라는 제목을 가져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종목이 이제 현대건설.
네.
거기서도 우선주.
네.
자, 이 현대건설 우선주를 살펴보기 전에 현대건설을 한번 볼까요?
네.
네.
현대건설을 일단은 건설주에서는 현대건설이 안 가면은 그냥 다 안 가는 겁니다.
그렇죠. 이 건설주 중에서도 해외 쪽 수주가 가능한 업체, 원전이나 이런 플랜트를 할 수 있는 업체, 이런 쪽을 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현대건설이 조금 상승을 하고 있죠.
맞습니다.
조용히.
지금 바닥에서 지금 슬니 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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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거기다 뉴스들이 이런 재건사업, 폴란드, 우크라이나의 지사 설립 추진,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고, 최근에 또 수주도 한 건 하지 않았습니까?
예, 맞습니다.
현대건설은.
네.
네. 있기 때문에 뭐 이라크 재건사업, 동유럽 원전 이런 쪽 계속 뉴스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주가는 지금 이 정도 수준인데 이 시월달 전에 한번 이 뉴스가 빵빵 터져서 빵빵 터지면 우리는 챙기고 나오면 되니까요.
네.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현대건설 우를, 네,
그 중에서도 본주가 아니라 우선주.
그렇죠.
예, 우선주.
재밌죠. 네.
네. 자, 우선주 일단은 그래프를 좀 먼저 봐야 될 것 같은데.
현대건설우가 참 예전에는 많이 높았는데 이제 그때 한번 유상증자를 했나요?
네.
뭐 어떤 그런 작업을 한번 했죠.
그렇죠. 예. 네. 이 월봉으로 봐야 되겠네요.
네, 사십오만 원 갔던 종목이죠.
네. 그렇죠. 지금 이십일 년도 말에, 네.
네.
저때 이제 요쯤에서 유상증자를 하는 바람에 하한가를 맞고 하면서 지금 사만 몇천 원까지 떨어졌다가, 예, 지금 바닥을 계속 기고 있다가 지금 살짝 고개를 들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네. 그렇죠. 예. 요때 이 유월 삼십일 팔만 칠천구백 원 요때가 수주를 했다고 했을 때 날짜죠.
그렇죠. 예.
그런데 아, 네.
그때도 조단위의 수주가 있었는데 저거밖에 못 갔어요.
그렇죠.
네.
엄청 큰 수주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게 흐름이 좋지 않았는데 이번에도 만약에 좀 그런 낭보가 들린다면은 네.
네. 네. 그렇죠. 이번에는 뭔가 다르지 않을까.
전에 팔만 칠천구백 원은 가뿐하게 넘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는 거죠.
네. 그렇죠.
시총이 오백구십팔억짜리 회사입니다.
네.
네, 장난치기 굉장히 좋죠.
그렇죠.
네.
네. 주식 수도 한 백만 주 가까이, 네, 되고요.
네. 백만 원밖에 안 되니까. 네, 이거 어쨌든 다 현대건설 쪽에 그, 그 관련자들이 다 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거버넌스 엮일 때 현대건설 우를 올려서 담보가치를 높인 상태에서 돈을 최대한 땡겨서 이제 본주와 함께 통합을 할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쓸 수 있는, 이걸 살려뒀다는 거에 대해서 이 현대건설 우를 그 유상증자까지 해가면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감안해보자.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이제 큰 상승이 나오면 이런 것들은 이제 상한가도 여러 번 갈 수 있는 그런, 음, 주식수 그리고 뭐 시총 그런 걸 감안했을 때 현대건설 우를 한번 노려보자.
그렇죠. 음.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전략으로 저희가 한번 가져왔습니다.
네.
다음은 아세아시멘트.
다음은 아세아시멘트.
네.
우리 양양에 계신 우리 고수님.
그렇죠. 네. 팔월 달에 또 어떤 방송에 나오셔가지고 시멘트가 좋을 것이다.
네, 인구. 그렇죠.
네.
인구 형이랑 같이 한번 나왔죠, 또.
맞습니다.
네.
자, 근데 이제 건설 쪽에서는 건설 기계들이 대부분 다 이제 올라서 마무리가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하이스틸이 상한가가 치고, 지난주 금요일에는, 아, 이번 주 금요일에는 저기 포스코 스틸리온, 네.
올라왔죠. 그렇죠. 네. 그렇죠. 철강 쪽. 음. 그렇죠. 하이스틸.
네. 하면서 철강 쪽이 오르고, 네.
하이스틸이 좀 이렇게 올랐고, 그 다음에 포스코, 틸리온 이쪽도 이제 철강 쪽으로 해서 올랐습니다.
스틸리온, 네. 그렇습니다.
상한가를 때려버렸죠.
네네.
자, 그 다음에 갈 데가 어디냐?
그렇죠.
네.
다음은 어떤 섹터일까? 그러면 이제 시멘트다.
시멘트다. 네, 시멘트 쪽.
네.
이 윗꼬리 한번 달았습니다. 거래량 터뜨려서 아주 재밌는 <clears throat> 그림이 그려지고 있어서 다시 한번 가지고 왔죠.
그러네요. 거래량 한번 터뜨렸습니다. 그렇죠. 예, 예.
시총이 한 사천억 정도 되고 퍼가 낮습니다.
네.
오 배밖에 안 되는 아주 우량한 회사.
네. 어, 다섯 배. 네.
우리 양양 선생님은 이런 회사 좋아하죠.
네. 그렇죠.
네. 자, 거기다가 지금 우리가 이제 건, 저기 앞에 건설기계 철강 다음에 시멘트, 그다음에 뭐 저기 대아티아이와 같은 철도주도 좀 괜찮아 보이고요.
네. 뭐, 철도. 그렇죠. 그렇죠.
아마 그런 뒤쪽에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좀 괜찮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점검한 차원에서 가져왔습니다.
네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뭐 우크라이나 재건도 있고, 뭐 사우디 네옴시티도 있고, 뭐 국내에서도 이제 뭐, 예, 개발거리가 있고, 네, 전 세계적으로 인프라 개발, 뭐, 그죠?
그렇죠. 그렇죠. 부산 쪽 뭐 있죠. 불경 뭐 있고, 미국 쪽에도 뭐 있고.
네, 그런 개발들이 다 계획이 잡혀 있는 것들이 있는데, 뭐 그런 상황이 본격적으로 다가왔을 때 시멘트가 어마무시하게 들어갈 거다.
네. 음. 그렇죠.
네, 그런 논리죠.
네. 그런, 그런 이제 측면에서 우리 양양 선생님이 좀 전략적으로 접근 한번 해주셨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한 달 정도 지났는데 크게 뭐 등락이 없습니다.
네. 네.
다시 뭐 들어간 것도 나쁘지 않은 자리죠.
네.
그렇다면.
그래서 이제 때가 이제 다가온다.
네.
그런 느낌이 들어서 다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네. 자, 다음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예, 다음 종목은 kcc.
예.
아, 요것도 저희 거의 첫 방송에서 얘기를 했던, 예.
맞습니다. 저희 첫 방송에서 해서 사실 팔 점 구칠까지 찍었을 때 아이 빨리 졸업하겠네.
아우, 잘하네, 무 선생님.
네. 아, 목사 잘하네 이랬는데 이것도 한번 흐름을 보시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laughs> 네. 네. 네.
자, 작년 시월이 정말 힘들었죠. 사실 올해도 어쩔지 모르겠는데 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찍었죠.
그렇죠. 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작년 구월 삼십일이 진짜 힘들었던 시기입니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찍고 올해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갔네요.
그렇습니다.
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
네, 계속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넘겼었네요. 아이고, 참.
자, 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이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에서 만약에 물을 태웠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야, 이 빨리 졸업을 더 빨리 할 수 있었겠죠.
그렇습니다.
자, 이 kcc, 아까 전에 우리 방송했던 차바이오텍처럼 좀 기다리니까 조금은 이 좀, 어, 좀 나아지는 게 있다.
네네. 그렇죠. 예.
어쨌든, 예.
이런 걸 보면은, 아, 이 손절이 의미가 없다.
네.
그런 생각도 들고.
네, 뭐 망하지 않은 회사는 뭐 그런 식으로 가도 되죠.
네. 그렇죠. 네.
뭐 이,
영원한 하락도 없고, 영원한 상승도 없다.
그렇죠.
네.
아, 주봉으로 보니까 지금 이십 주선을 돌파하고 있는데 지금도 아주 낮은 자리 아니겠습니까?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전 고점이 사만, 사십칠만 칠천 원인데 반토막이 났었는 종목인데 이제 적삼병 세 개를 띄었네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주 의미 있는 이십월선과 이십 주선, 그 다음에 일봉은 이제 정배열을 노리려고 하네요, 지금.
그렇죠. 그러네요. 정배열을 거의 만들어 놨네요. 정배열 초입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
네, 제가 봤을 때 요 라인, 이십이만 원 요 라인을 뭐 손절 라인 정도 잡고 대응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케이씨씨를 가지고 온 이유는 아세아시멘트랑 똑같습니다. 케이씨씨도 건자재를 하는 회사죠.
그렇죠.
네.
거기다가 지금 이제 뭐 실리콘 업황이 이제 개선될 것 같다.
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찬성님, 요, 어, 예, 실리콘 쪽, 네.
네.
사업 해봐.
어쨌든, 어, 뭐 시멘트든 건자재든, 어, 이제 그 섹터가 이제 타이밍상, 예, 가거나 아니면 건설 본주가 가거나, 예, 남은 게 그거밖에 없다.
습사전업은 네. 네. 그쵸. 그런 쪽, 그런 쪽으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다.
그렇습니다. 네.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 달이네요.
네.
이십일 년도에 이제 실적이 요렇게 이제 나왔습니까?
그렇습니다. 오조 팔천억에 영업이익이 삼천팔백억 할 때.
그렇죠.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오조에서 이제 오조 팔천억 되면 되는데 영업이익이 더블 이제 된다고 해서 좀 올랐던 것 같은데 당기순이익은 뭐 적자였지만은 근데 지금 그런 것들이 조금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있지 않나.
네. 그렇죠. 네.
영업이익이 삼천팔백팔십팔억인데 이제 삼천칠백십팔억 정도 좀 떨어지긴 한데 당기순이익이 또 올라가고 하니까 다시 한번 조금 관심을 가져야 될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런 관점에서 이제 아세아시멘트든 케이씨씨든, 그죠?
케이씨씨든 현대건설 우든 한번 다시 다음 주부터 한번 봅시다.
네네. 그렇습니다. 자, 건설 쪽의 올드보이들을 봤고요.
네.
예.
다음은 파이브지입니다.
네, 파이브지 오이솔루션.
아,
야, 이 오이솔루션도, 네, 아, 선생님이 좀, 한 템포 좀 빨라요.
올해 일월 달에 우리 무 선생님이 한 제가 봤을 때 이제 한 분기를 한 템포로 하면 한 두세 템포 빨라요.
예.
두세.
예.
근데 또 우리 무 선생님 또 찍자마자 바로 가는 것도 또 있기 때문에 또 그렇긴 한데, 자, 한번 흐름을 볼까요?
아, 그렇죠. 네.
이것도
자, 이게 연초에 이제 살짝 좋았다가, 네, 다시 바닥을 치다가 좋았다가 치다가.
살짝 좋았다가, 네. 이게 참 사월 달에 칠 퍼센트까지는 괜찮았는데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laughs> 네, 그렇죠. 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네.
자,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만 이천오백십 원.
그러네요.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만 육천백칠십 원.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파이브지, 파이브지 종목 중에 오이솔루션만 그러냐? 아니, 아닙니다.
아니죠. 네.
네. 대부분의 종목들이, 어, 오이솔루션처럼 반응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렇죠.
드디어.
네, 드디어 지금 뭐 파이브지, 뭐 오이솔루션 자율주행, 그 다음에 뭐 저기 자율주행 하려면 이제는 이제 뭐 이차전지보다는 뭐 통신 쪽을 좀 바라보고 있고, 그다음 삼성전자가 이제 파이브지 이제 공장을 또 이제 인도에 짓는다라는 또 그런 내용들.
네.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무튼 좋진 않습니다. 뭐 매출이랑 영업이익이 많이 떨어졌죠.
네.
왜냐하면 우리 통신사들이 투자를 안 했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저는 이거를 이제 바닥을 드디어 찍고 turnaround를 하지 않나 하는 그런 이제 추측을 하고 있는데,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네. 예.
인텔리안테크.
자, 그렇죠.
흐름이 좋죠. 자, 다음에 케이엠더블유 한번 볼까요?
네.
케이엠더블유도 바닥에서 지금 만 삼천삼백십 원, 만 오백 원에서 삼십 퍼센트 오른 거죠.
바닥에서, 그렇죠. 네. 그렇죠. 바닥에서 삼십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여기 위에서 팔만 구천오백 원에 계신 분들은 이게 뭐 견해 기별도 안 가는 금액이지 않았을까.
그렇죠. 예.
자, 여기도 매출액이 떨어지고 있고 안 좋죠.
상황이 많이 안 좋죠.
네, 이제 업황이 이제 개선될지.
예. 예.
알에프에이치아이씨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이제 고개를 이제 좀 들랑말랑 주봉 보면은 이 아래 꼬리를 달리고 있는데, 이제 드디어 조금 한번 파이브지 좀 힘들긴 합니다, 사실.
살짝 고개를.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아마 파이브지 쪽을 들고 계신 분들 아마 주식을 포기했을 사람들도 있을 것 같고.
그렇죠.
네.
오히려 뭐 파이브지가 없으면은 뭐 한번 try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게 이제 자율주행 테마가, 어, 돌면서 파이브지까지 같이 좀 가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 예.
그렇죠.
관련해서 이제 퓨런티어라는 종목도 상한가를 쳤어요.
한번 볼까요?
예, 지난주에. 그래서 이쪽 섹터를 볼 때 같이 좀 보셔야 될 게 이제 파이브지 자율주행 뭐 이런 쪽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이 상하같이 다시 제자리로 왔는데 뭐 try 볼만 하죠.
예.
다.
맞습니다. 네.
네, 이런 종목들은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만약에 이제 입장 바꿔 생각해 봤을 때 이 종목을 가지고 있다.
예.
여기서 뭐 다 팔고 나가겠습니까? 네, 어느 정도 팔고 다시 떨어뜨려서 다시 물량 모으겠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겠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는 매출의 영업이익도 괜찮은 회사고요.
예.
퓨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뭐 전반적으로 파이브지 쪽 이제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러다가 또 뭐 떨어지면은 다시 또 재미없어지니까 이번 한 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예.
다음 마지막으로 레고캠 바이오.
레고캠바이오.
자, 바이오.
이것도, 네, 바이오 올드보이네요.
네.
작년 칠월에 진한, 진한, 빼 진한.
네. 네, 그 형님이 이제, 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그때까지는 바이오가 아직 아니었습니다.
네.
그죠?
그렇죠.
네.
사실 이때는 너무 빨랐던 것 같고, 다만 그 당시에 이제 팔월 달에 이제 유럽 종양 때문에 조금 다시 훈풍 불지 않을까.
너무 빨랐어요. 네.
사실 이때는 바이오 얘기하면은 좀 때려 맞을 시기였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했지만, 아, 음, 당연히 안 좋았죠. 네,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까지 찍었다가 올해 이제 한번, 올해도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십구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딱 조금 회복하나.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네. 네.
이때 한 사월 달부터 그래도 바이오 쪽에 조금 뭐 괜찮지 않나 해서 마이너스 칠 점 육일까지도 올라갔던 경우 케이스였는데, 지금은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찍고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까지 지금 와 있는 상황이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바이오는 근데 등락할 때 바로바로 급등하고 급락하고 이런 것들 반복하기 때문에 뭐 한 사만 원대 정도는 좀 볼 수 있지 않나 지금 그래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레고캠 바이오가 그래도 바이오 회사 중에서는 매출도 나오고 영업이익도 나오는 회사거든요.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사만 이천삼백까지 갔죠. 네.
그렇습니다.
일 조, 실총 일 조고요.
네. 네.
매출이 좀 나오죠. 네, 올해는 흑자.
그렇죠. 올해, 예, 영업이익이 구백이십억까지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네.
네. 자, 그렇죠. 네.
어, 그렇게 봤을 때, 어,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알테오젠 같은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좋은 회사니까요.
네.
네.
알테오젠처럼 레고캠 바이오도 탄탄한 지금 회사다.
네. 그렇습니다.
뭐 이슈에 움직였다, 이슈에 떨어지고 하는 그런 종목이고 섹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찐득하게 한번 보자.
네. 그렇습니다. 네. 글로벌로 봐도 지금 그 비만 치료제, 그런 바이오가 이슈지 않습니까?
네.
그죠?
그렇죠.
미국에서도.
뭐 작년 칠월 해가지고 또 뭐 삼 주, 이 주 만에 또 이렇게 뭐 삼십 퍼센트 먹으면 뭐 차바이오텍처럼 뭐 그걸로 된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한 일 년 정도는 이렇게 길게 결국에는 추적을 해보니까 뭐 의미 있는 흐름까지는 오더라.
네.
뭐 망하지, 망한 회사 아닌 이상이야.
그렇습니다. 네.
예. 섹터와 테마는 돌고 도는 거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시가총액이 일조인데 올해 만약에 영업이익이 구백억, 천억 가까이 났다.
네.
그러면 퍼가 낮은 편이에요. 사실은 바이오 회사 치고는.
그렇죠.
바이오 회사는 거의 뭐 퍼가 오십 배, 백 배까지 받으니까요.
네. 네.
예.
의미가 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세 번째 기술 목표는 제가 막기 뭐 이런 것들, 뭐 기술력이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네.
준비를 잘 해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기술적인 부분은 저희도 잘 모릅니다.
네.
네. 네.
어쨌든 바이오 쪽은 어쨌든 뭐 이슈와 테마와 그리고 또 어쨌든 그 탄탄한 그런 신뢰성이 있는지를, 그 다음에 그걸 좀 검증하기 위해서 이제 바이오 쪽 이티에프에 조금 들어가 있는지 등등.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매출이 실제로 나는지 뭐 이런 거를 저희가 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것, 네, 바이오 쪽은 그렇게 좀 체크를. 네.
오늘 또 이렇게 다섯 개 종목 이제 바이오, 파이브지 건설 쪽 이렇게 봤는데 올드보이들이 이제 기여하는지 다음 주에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방송은 네, 이것으로 마치고요.
네.
네, 다음 주에 되도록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